금일의 가장 큰 이슈는 이건희 회장님이 고인이 되셨다라는 거고, 이것으로 인한 삼성전자 지배구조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요 상속과 관련된 부분들이 가장 시장의 핵심 이슈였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우선 고인이 되신 이건희 회장님의 명복을 빌고 삼가 가족분들에게 어, 심심한 조의를 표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천 년대 이후에 상당한 발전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 삼성전자의 공이 굉장히 컸죠. 그것은 이건희 회장이 과거부터 아이티라든지 반도체 부분에 상당한 집중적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결단력 있는 항상 고비 때마다 새로운 투자, 신규 투자를 확대하고, 그것이 전 세계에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반도체 일 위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 어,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경제를 이끌었던 마쓰시타 고노스케, 아키오 모리타, 그리고 혼다 소이치로 같은 인물들, 즉 입지적인 인물들이죠. 팔십 년대 전 세계 십 위권 내에, 어, 기업이 아홉 개가 포진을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마쓰시타의 선대 회장 마쓰시타 고노스케, 그리고 소니의 아키오 모리타, 혼다의 혼다 소이치로, 이러한 분들의 의, 결단력 있는, 어, 투자에 의해서 일본 경제가 상당히 호황을 누렸고, 이천 년대부터 그 한국 경제에 대한 분석을 하면서 한국의 가장 자랑은 이건희 회장이 있다라는 것을 일본 경제연구소 쪽에서 많은 과 그 다음에 언론 보도를 통해 가지고 한국이 무서운 나라가 될 수 있다 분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중후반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삼성전자, 거기에는 아이티 반도체와 스마트폰 이러한 부분들로 어, 변화되면서 그것을 또 이끄는 게 바로 이건희 회장이 아니었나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자, 금일 지배구조를 조금 보겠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지분을 보면 삼성생명 지분이 지금 뭐 이조 육천억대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가로 보면 삼성물산이 오천육백사십이억, 그리고 삼성생명이 십오조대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크지 않기 때문에 아, 삼성 에스디에스 십육억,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가 삼백삼십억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상속세는 삼십억 이상을 보유를 했을 때 오십 퍼센트를 내고요. 이것은 이재용 부회장이 전체 금액을 다 내는 것은 아니에요. 법적으로 보면은 삼십삼 퍼센트 정도를 이재용 회장이 상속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퍼센트는 이부진 회장과 이서현 회장이 서로 나눠서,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부담을 져야 된다라고 보면은 이것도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죠. 특히 삼성전자 이것을 상속을 받았을 때 칠조 오천억이라는 금액이 나오는데 여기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것인가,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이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아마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의 장기로 상속세를 낼 것으로 보고요. 일정 부분은 현금화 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외국계 헤지펀드 기관의 애널리스트 분들이 지금 많은 분석을 할 것이다라고 보는데, 일정 부분은 뭐 블록딜 물량이나 이런 부분으로 처리가 되고, 그리고 배당 정책에 있어서 삼성전자 배당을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는가. 삼성물산에 대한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를 이재용 회장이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원래 삼성전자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삼성생명이죠. 팔 점 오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보험업법 개정에 따라서 리스크가 있어요. 삼성생명, 삼성전자 지분을 어, 삼 퍼센트대로 제한한다. 보험업에 대한 지배구조를 삼 퍼센트로 제한한다라고 했을 때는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시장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물량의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시장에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생명에 대한 리스크로 사람들은 많이 보고 있지만 이거는 분석을 해야 돼요. 그러므로 오 점 오일 퍼센트면은 지금 십오조가 넘어가는 돈이거든요. 사 점 일팔 퍼센트가 십오조면 오 점 오일 퍼센트는 한 팔 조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물량을 팔아야 된다. 만약에 보험업법이 법이 더불어민주당에 의해서 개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삼성전자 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 입장에서 봐야 돼요. 대주주 입장에서 이 전체적인 부분들을 보고 이재용, 이부진, 이서현 대주주 입장에서의 그들이 우선적으로 지배구조를 공고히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다음 그리고 상속을 편안하게 받을 수 있는 부분들. 삼성전자에 대한 지분을 이건희 회장이 사 점 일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일정 부분 지분을 그대로 넘기면서 거기에 대한 상속세를 마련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마련을 할 것인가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삼성물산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를 이재용 회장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 구 퍼센트의 이 지분을 많이 늘린다라고 해도 크게 좋을 거는 별로 없어요. 삼성물산이 삼성전자의 실질적인 지주회사이긴 하지만 법적으로 지주회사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이십 퍼센트를 넘게끔 해야 돼요. 그럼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를 보유한다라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죠. 삼성물산이 삼성전자를 실효 지배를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지주회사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법적으로 보면. 뉴스에서는 주식 재산만 십팔 조, 상속세 십 조 넘어 역대 최대다. 자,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지분, 이건희 외 칠 인이 사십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건희 회장이 이십 점 칠육 퍼센트, 이게 상속을 받을 물량들이에요.
그리고 삼성물산이 십구 점 삼사 퍼센트를 보유를 하기 때문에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뭐 우호 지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지분을 더 늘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속만 제대로 되면 이 삼성생명은 끝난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희 회장 이십 점 칠육 퍼센트를 어, 어떤 블록딜 물량이라든지 뭐든지 간에 이 상속세 관련해 가지고 처리가 될 것으로 본다라고 해서 삼성생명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있는 부분들이 있죠. 삼성생명은 그렇게 해가지고 상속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요. 삼성생명이 이 보험업이기 때문에 요번에 더불어민주당이 삼성생명법을 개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팔 점 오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 오 점 오일 퍼센트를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보유 지분을 일정 부분 뭐 블록딜 매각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그 여기에 대한 상속세를 마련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생명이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였지만은 삼 퍼센트 룰, 법률이 어떻게 통과되느냐에 따라서 좀 복잡하죠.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얽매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상속을 받은 다음에 상속세를 이 안에서 해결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삼성생명이 지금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거든요. 보시면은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 팔 점 오일 퍼센트는 보험업법을 개정한다라고 하면 삼 퍼센트 이상을 지분을 소유하지 못하게끔 한다라고 하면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시장에 나올 수 있어요. 삼성생명보험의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시장에 나올 수 있는데 이것을 너무 비싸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오 점 오일 퍼센트라고 하면 뭐 십칠조, 십팔조가 넘어갈 것이다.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더 많은 지분을 늘릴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고 보고, 그때까지는 눌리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그동안 못 갔던 이유는 이러한 상속과 관련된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상속이 끝난다. 삼성전자에 대한 보유 물량이 일정 부분 시장에 나올 때 이건희 회장의 상속과 관련된 상속세가 지금 칠조 오천억에 해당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그러한 물량을 받기 위해서 그런 게 약간의 리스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블록딜 물량들이 상당히 나올 수 있고, 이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는 배당 정책을 좀 강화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배당을 기존보다 더 많이, 그거는 삼성전자와 삼성물산의 배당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있는 삼성물산에 대해서는, 어, 배당이 높아질 수 있고, 그리고 이재용 지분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현금을 좀 많이 뽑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뽑아야 되지 않나, 상속세와 관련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배-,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배당에 있어서는 삼성물산이 배당을 좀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블록딜 물량들이 이제 앞으로 출회될 수 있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가 상승에 제한적인 부분들, 그런데 그게 모두 정리가 됐다라고 하면 그 리스크 이후에는 아마도 상당히 오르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헤지펀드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그런 수익률 게임을 진행하고, 그리고 삼성생명 입장에서는 보험업법이 개정된다라는 전제하에서 오 점 오일 퍼센트는 시장에 또 블록딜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거든요. 네, 이것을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것인가. 삼성생명보험의 지분을 삼성물산 편하게 흡수하면 될 수 있는데 거기에 또 상당 부분 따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삼성물산은 배당을 높이는 정책을 분명히 펴야 돼요. 이재용 회장의 지금 지분이 십칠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그 십칠 퍼센트에 대한 배당을 상당히 높이는 정책을 피고 삼성물산이 삼성전자를 확실하게 지배구조를 가지기 위해서는 사-, 삼성생명 지분을 삼성물산 쪽에서 흡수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이 지분을 오 퍼센트를 보유한다라고 해도 삼성물산이 십 퍼센트대 지분이기 때문에 지주회사로 가려면 자회사의 지분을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는 우리나라 법률에 의해서 이거는 실질적으로 지배를 한다 하지만 지주회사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삼성생명보험에서는 현금성 자산을 상당 부분 가지고 가고, 그리고 삼성물산에서 보유 지분을 흡수하는 부분들이 되지 않을까. 삼성생명이 앞으로 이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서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삼성물산은 실질적인 지주회사로서 배당을 좀 많이 높인 정책을 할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재용 지분을 많이 가진 그런 데가 부각, 부각을 나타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헤지펀드 입장에서도 이 삼성전자만을 많이 샀는데 삼성전자보다는 이제 현금성 배당을 많이 할 수 있는 것, 바로 지주회사 쪽에 대한 베팅들이 좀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뭐 우선주라든지 이거는 큰 흐름은 없을 거라고 봐요. 삼성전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삼성전자 우선주도 꾸물꾸물 할 수 있지 않나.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에스 이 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에스는 거의 무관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배구조 핵심 삼성생명에 쏠린 눈, 삼성생명법이 세대, 최대 변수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게 가장 큰 문제죠. 삼성생명법이 통과된다. 이게 보험업법이 개정된다라고 했을 땐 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할 수 없기 때문에 팔 점 오일 퍼센트 중에 오 점 오일 퍼센트가 시장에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외국인과 기관 입장에서는 잔머리를 엄청 굴려야 돼요. 상-, 삼성생명 현금성 자산을 많이 가지고, 가지고 가고 그것을 아마도 삼성물산 쪽에서 흡수를 일정 부분 해야 되는데 비싼 가격에 받기는 쉽지 않죠. 삼성전자에 대한 단기적인 리스크로는 작용할 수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애플이라든지 미국의 아이티 업체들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가 차후에는 외국인들이 지분을 매각하거나 이러지는 별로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물량을 어떻게 흡수를 할 것인가가 가장 시장의 이슈고요. 그리고 이건희 회장이 사 퍼센트나 넘게 보유를 하, 하고 있었는데 상속세를 현재로서는 낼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뭐 해서 내는 부분들이 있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성전자는 앞으로 일정 부분 여기에 대한 리스크, 이건희 회장의 상속에 대한 리스크, 그 다음에 삼성생명이 오 점 오일 퍼센트의 지분을 삼성물산에다가 물산이 흡수할 수 있게끔 하는 리스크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생명에 대한 것 역시도 물량들이 많이 출회될 수 있겠죠. 우호 지분이 많기 때문에 상속세에 대한 부분들은 뭐 지분을 팔든가 아니면은 뭐 배당을 높이든가 해가지고 삼성생명 내에서 그냥 처리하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큰 메리트는 없어요. 삼-, 삼성물산의 경우는 지금 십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물산이 실질적으로 삼성전자를 지배를 하는 지주회사로 갈 것으로 보기 때문에 배당을 상당 부분 높이지 않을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상속세를 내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전체적인 지배구조를 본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삼성물산 쪽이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 그리고 삼성전자는 상속과 관련된 부분까지는 얘네들이 주가 상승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마무리가 되고 그 뒤로는 삼성전자의 안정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아마도 이제 글로벌 시장과 일정 부분 키높이를 맞추면서 피이알 같은 경우가 지금 워낙 저평가되어 있죠. 지금 삼 분기 실적만 보더라도 팔 배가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아마 삼성전자의 베팅이 크게 들어가지 않을까. 당분간은 삼성전자가 이 삼성생명에 대한 지분 이러한 것들, 보험업법 개정에 따른 뭐 오 점 오일 퍼센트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더 싸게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받을 수 있는 뭐 것들이기 때문에 그 블록들이 조금 물량을 받는다, 뭐 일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해도 어마어마한 돈들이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걔네들은 돈 비싸게 주고 받을 이유가 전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대한 리스크가 단기적으로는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삼성물산은 배당을 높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현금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삼성전자 이 지배구조에 대한 상속세에 대한 어, 것을 내기 때문에 아마도 삼성물산에 대한 베팅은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삼성생명이라는 거는 애매한, 구-, 애매한 부분들이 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상속세를 그 안에서 해결해야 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라든지 이부진 회장, 이서현 회장 전체적으로 이 안에서 다 처리를 할 것으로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일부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삼성생명은 지금 현금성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 오 점 오일 퍼센트를 한다라고 하면 시총보다 더 많은, 더 많은 현금성 자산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보험업에서 삼성생명이 사업 다각화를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성물산 좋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 흐림, 그 다음에 삼성생명 중립, 그 정도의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성공 투자하십시오.